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하우스가 들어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전남 담양군 고서면 원강리 하우스 세동 앞에 보이죠? 개발제한구역 답 908평입니다. 예, 위치가 이렇습니다. 하우스가 3개 동, 앞쪽에 있는 하우스 조그만 거는 거기는 컨테이너가 들어있어요. 거긴 작물을 심는 게 아니라 컨테이너가 들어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도 두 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숙소같이 이렇게 안에를 이렇게 개조를 해놨어요. 안에 에어컨도 있고 그렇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908평. 이 하우스 옆쪽 또 일주간 하우스들 있죠? 거기는 포도밭입니다. 포도밭, 포도하우스. 예. 그야말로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이니까 뭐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없고, 여기는 귀농 귀촌 농사 아니면 주말농장 이런 거 뭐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바로 옆에가 여기는 이제 창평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흐르고 그 하우스 내부에 그 관정도 있고 전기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살림이라기는 좀 그렇고 잠깐씩 쉴 수가 있죠. 방같이 만들어 놨어요. 앞에 보이죠? 컨테이너가 하나 보이고 전면에 하나 있고 우측에 하나 있죠. 우측에 조그만 거는 조그맣게 컨테이너가 조그만데 거기도 잠시 쉴 수 있도록 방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예, 내려와서 들어가 봅니다. 앞에 하우스가 3개 동이 있죠. 예, 그리고 여기 우측에 있는 거는 물탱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물탱크도 하나 있고 앞에 하우스 이중 하우스입니다. 이중 하우스. 그냥 단벌이 아니라 하우스 안에 하우스가 또 하나 더 있죠. 지금은 사정에 의해서 내놓고 작물을 심지를 못해요. 지금 여러가지 이제 뭐 사정 꼭 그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사정에 의해서 매매로 내놨습니다. 앞에 세 개 동입니다. 이렇게 뭐 보는 거는 뭐 안에 뭐 별거 없어요. 뭐 지금 농작물을 심거나 그러질 않아서 쭉 스프링클러도 다 장착이 돼 있죠.
그야말로 귀농 귀촌 아니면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 예, 좋죠. 여기는 고서 면사무소하고도 약 3km 정도 떨어졌고, 예, 안에 들어왔습니다. 안에 하우스 아까 보였던 그 안에, 예, 이렇게 생겼고요. 뭐 이 창고같이 이렇게 하우스 안에다가 뭐 냉장고도 있고 이렇게 창고같이 이렇게 해놨고, 이 옆으로 가면 이제 컨테이너 여기 이제 방같이, 예, 만들어 놨어요. 그래도 전혀 없는 것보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잠시 날 덥고 이럴 때는 이렇게, 예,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하니까, 침대도 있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여름이나 겨울에나 이 춥고 덥고 할 때는 잠시 쉬기도 하고 한숨 때리기도 하고 소주도 일잔 하기도 하고 좋죠. 예. 이렇게 하우스가 한 동 있고 저 밖에도 조그만 거 하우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화동 농산물 시장하고 약 6, 7km 정도 떨어졌어요. 여기서 재배해 가지고 거기 팔기가 좋죠. 농산물 시장, 각화동 농산물 시장에, 예, 다시 찍었네. 예, 다시, 예, 찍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저 물탱크가 하나 있죠. 관정의 물탱크. 예. 그리고 이 조그만, 여기는 여기 조그만 거는 이제 컨테이너인데 잠시 쉴 때, 예, 이렇게 방같이 좀 만들어 놨어요. 예, 그냥 귀농귀촌 주말농장 이렇게 하기도 좋고, 농산물 짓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농산물 시장 가까우니까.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TV입니다.